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우리 찬송하기 전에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새 날, 새 하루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에 감사함으로 오늘 주의 성전에 나와 기도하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분명한 부름의 뜻인 기도의 목적을 따라 기도하게 하옵소서. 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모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삼백육십오 장 찬송합니다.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하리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하리라. 주 예수 앞에 다하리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하리라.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리어라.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하리라. 주 예수 앞에 다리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하리라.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리어라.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하리라. 다하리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하리라.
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하리여라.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하리라. 주 예수 앞에 다 하리여라. 주 우리의 친구니.